네, 안녕하세요. 자타공인 경매찐 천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주제가 역시 명도입니다. 명도인데, 여러분 혹시 이런 경우 없지 않을까요? 내가 경매든 공매든 낙찰을 받았는데 문이 잠겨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 안에 무엇이 있을까? 집이 수리가 되었을까? 채무자나 점유자나 만날 수가 없고 또 인기척도 없어요. 또 없는 거가 안 사는 것 같아. 어떤 창고를 낙찰받았다. 저 창고 안에 뭐가 있을까? 자관 굉장히 궁금하지요. 그랬는데 문은 잠기지가 있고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들어갈까 막 이런 경우가 많는데요. 근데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올 5월달 정도 되겠습니다. 5월달에 어떤 한 분이 저한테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어떤 그 학원에서 그렇지, 명도 분야는 천플님을 찾아가봐라 이래 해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이분은 천안에 있는, 그러니까 천안, 우리 천안이죠. 충청도 천안, 그게 도시에 있는 아파트형 공장을 샀다 합니다. 근데 그것이 1층이래요. 1층. 1층, 1층. 아니, 아파트형 공장인가 자관 무슨 물류창고 1층을 샀다 합니다. 저는 아파트형 공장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1층을 샀는데 대금을 납부하고 난 후에 이제 그 창고에 가봤는데 문이 잠기지가 있고 그 창고 옆에 보니까 열쇠 전화번호가 보통 그렇게 열쇠 아저씨들이 보통 저도 이 오피스 때 보면은 옆에 보면은 그 열쇠공 그 이렇게 전화번호 그 스티커가 붙어져 있어요. 근데 거기에도 그렇게 붙여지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분은 자기가 대금을 내고 난 후에 문이 잠기지가 있고 하니까 그게 들어가고 싶어 가지고 <laughs> 열쇠공을 불러서 문을 개문을 하고 들어갔다 합니다. 들어가 가지고 안에 무슨 물건이 있는가 보니까 그 옆에 무슨 개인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옆에 있는 사무실에서 짐을 또 갖다 놨는 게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왜냐하면은 그 물건을 보니 그래서 이제 그 자기가 그 옆 사무실에 물어보니까 아, 그거는 우리 짐이다. 제가 일부 좀 갖다 놨다. 이런 옛날부터 갖다 놨다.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분은 순수하게 나는 이 집을 샀으니까 이 짐을 빨리 비워달라 하니까 그 옆집에서 알았습니다 하고 비워주더래요. 그런데 또 다른 짐들이 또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는데 이 짐은 누구 거냐 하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잘 모른다. 잘 모르고 여기에 짐을 갖다 놨는 사람은 뭐 가끔 가다가 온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뭐 마무리가 됐어요. 그런데 짐이 상당히 많이 있는 걸로 봤습니다. 보고 이제 문을 닫고 키를 바꿨지요. 키를 바꾸고 나오는 순간 그 앞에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편의점 주인이 그 낙찰자 보고 당신 지금 어디 갔다 나오느냐, 저 창고는 내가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내 허락도 없이 어떻게 들어갔어요? 문을 따고 들어갔다. 바로 그 자리에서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순찰차가 왔어요. 순찰차가 와가지고 자초지청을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뭐 조사를 하고 나서 뭐 언제 며칠 날 조사받으러 오라고 이렇게 뭐 신분이 확인이 되니까 이제 보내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이분이 찾아와가지고 내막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면서 이제 이렇게 상담으로 왔던 이야기입니다. 자, 타이틀이 어떤 거냐면은 낙찰은 내가 받았어요. 받았는데 집행관을 통하지 않고 내가 문을 따고 들어가 가지고 했다는 이 내막입니다. 그리고 그 편의점 주인은 내가 운영하고 있다. 나는 채무자는 아니지만 내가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내 허락 없이 들어갔으니까 너는 잘못된 거다 했어. 이제 고소를 하게 됐고, 이 사람은 나는 낙찰자다. 다시 말해서 소유자다. 그러니 내 마음대로 들어갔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여러분 딱 봐도 아시지요? 누가 잘못했다는 거. 우리가 법원에 보면은 소유의 개념이 있고 점유의 개념이 있어요. 소유자는 글자 그대로 소유자고 점유자는 현재 내가 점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점유하고 있는 사람의 동의를 받지 않고 하는 행동은 위법이지요. 자, 한 가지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천플이 2층 주택이 있는데 한 15가구가 살아요. 그런데 제가 월세를 받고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한 집이 월세를 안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갔습니다.
찾아갈 때마다 아줌마가 없어. 맨날 늦게 들어오고 또 일하러 다니니까. 그래서 한 번은 제가 메모지를 붙여놨습니다. 아주머니 오시면은 2층 주인한테 좀 와서 밀린 월세 때문에 좀 상의 좀 합시다. 그리고 좀 돈을 내주세요. 선생님이 돈을 내야 저도 대출도 갚습니다. 뭐 이런 내용을 적어놨는데도 연락이 없는데 한 번은 불이 켜지는 걸 보고 밤늦게 내려갔습니다. 제가 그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실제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주머니가 주인 아줌마 내려오니까 문 밖에서 이야기하니까 문을 탁 닫아삐고 아줌마 알았어요. 제가 드리면 될 거 아닙니까? 하고 문을 닫았단 말입니다. 근데 주인 아줌마, 저 같은 경우에는 문을 탁 열면서 내가 주인인데 왜 그래요? 이야기 좀 합시다. 내가 좀 들어갈랍니다. 그 세입자 아줌마가 아저씨 들어오지 마세요. 이렇게 들어오지 마세요 했는데도 내가 들어갔다면 나는 위법한 겁니다. 점유자가 그분이니까. 비록 건물은 내 거지만 들어오지 마라 했는데 내가 들어갔기 때문에 내가 잘못된 거지요. 사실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낙찰이 되고 난 뒤에 제가 소유자라는 겁니다. 소유자인데 그 점유자가 이유가 어떻든 간에 그분은 점유자라는 겁니다. 허락 없이 들어가면 위법한 거지요. 잘못된 겁니다. 물론 이분이 나중에 조사를 받으면서 조사를 어떻게 어떻게 받으시라고 하고 제가 이야기를 해준 적은 있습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면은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면은 민사집행법에 보면은 집행관은 강제 집행할 시 정인 두 사람을 참여해서 개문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행관은 개문할 수 있습니다. 문을 열 수 있다는 겁니다. 영장 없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대단하지요. 민사집행법에는 강제 집행할 시 정인 두 명을 참여시키고 강제로 문을 따가지고 들어갈 수 있다. 우리는 소유는 됐지만 점유를 아주 내가 대금을 납부한 순간부터는 소유자입니다. 그런데 점유를 해야만이 실질적으로 제가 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점유를 하기 위해서는 그런 장기문 같은 데는 들어가고 싶을 때 법원에 집행관실에다가 강제집행 신청을 하면서 그래서 집행관님이 강제개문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들어가야지 본인이 문을 따고 들어간다? 아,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예요. 물론 뭐 결과는 제가 이 동영상으로서 말씀하기가 좀 곤란하지만 좋게 해결 끝났습니다. 좋게 해결 끝났고 제 상담을 받고 채무자도 아니 점유자도 자기 스스로 이사를 갈 수밖에 없게끔 제가 그렇게 상담을 했습니다. 했는데 자, 여기서 제가 키포인트는 대금을 냈다 하더라도 그 집에 들어가서는 아니 된다. 집행관을 통해서 개문하자, 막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 교재에 보시면은 89페이지네요. 89페이지 보면은 이런 내용을 제가 좀 적어놨습니다. 적어놨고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에도 혹시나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개문했는데 나 아무 이상 없었다. 지금 잘 지내고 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누가 뭐 태클을 안 걸면은. 근데 태클을 걸었을 때는 일단은 문을 딴 사람이, 들어간 사람이 법을 위반한 겁니다. 위반해가지고 잘못되면은 법 조치를 받을 수도 있어요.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뭐 나름대로 뭐 합의가 잘 돼가지고 뭐 스스로 이사를 간 경우지만 일단은 경찰 조서를 받고 자기가 신고를 당했으니까 얼마나 뭐 마음의 부담이 되니까 막 저한테 찾아와 가지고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문이 잠겨 있는 집은 여러분들이 문을 따서도 안 되고, 그리고 빈 공실, 공가에도 내가 들어가 가지고 안에 보니까 이사가고 없네, 짐 두 개가 남았네, 5단 서랍장, 그리고 책상 하나, 아, 이거 뭐 갖다 버리고 갔으니까 내가 갖다 버려야 되겠다. 이상이 없으면 되는데요. 나중에 이거를 가지고 태클을 걸으면은 우리는 분명히 형사상 잘못된 겁니다. 민형사상 낙찰자가 잘못된 겁니다. 어렵게 경매나 공매를 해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소송에 휘말려 가지고 마음고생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법원 집행관을 통해 가지고 강제 개문해 가지고 법 절차대로 진행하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마음도 편하고요. 제 책 한번 89페이지 읽어보시면 또 나름대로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제가 꼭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